오늘 컨텐츠는 악두, 해머빌런, 1Q, 미니메이 얘네들을 상대로 한번 몰래카메라를 해봐야겠어. 얘네들은 상상도 못할 거야. 그냥 바로 그냥 그룹 통화 전화 걸기. 헤빌이 왔고, 1Q 왔고, 미니메이도 왔고,
Hi hi.
아이.
악두도 왔고.
아, 강하.
야, 얘들아.
아,
오늘 내가 컨텐츠를 하나를 딱 생각을 해봤어.
뭔데?
너네들 다 낚시꾼 키트 있잖아.
있죠?
당연하죠.
아, 있죠, 있죠.
낚시꾼으로 너네들과 낚시 배틀 1대4 하는 거야.
형, 아니,
형님이 저희 4명을
아,
반은 좀,
혼자서?
왜 운이,
아, 이건 안 되지.
룰을 가볍게 설명할게. 7분 동안 낚시만 계속하면서 아이템을 계속 모으는 거야. 그리고 7분이 지나면 뭐 템 같은 거 살 거 사고 너네랑 나랑 1대4 배틀을 뜨는 거지.
아, 저희가 이길 텐데 그냥. 아니요, 제가 3연속으로 잭팟 뽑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나는 그럼 4연속으로 골든피쉬 잭팟 뽑는 거 보여드림.
아,
그럼 저희 5연속.
아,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생각으로 이 친구들과 1대4를 뜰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다들 커스텀 게임을 하면서 아이템들을 소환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Spawn, lazy blade, 뭐 10, lazy blade 10개가 소환이 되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명령어를 채팅창에다 쓰게 되면 이 게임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명령어를 썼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자, 그치만 여러분, 저는요 아주 특별한 기능을 사용을 할 겁니다. 바로 C 시스템.
뭐지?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떤 채팅을 치게 된다면 채팅창에 아무것도 뜨지가 않게 됩니다. 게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몰래몰래 명령어를 쓴다 하더라도 절대로 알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스폰 다이아몬드 일십 백 천 만 만 개를 이렇게 소환한다 하더라도 바로 그냥 다이아몬드 10,000개가 소환이 되었지만 채팅창에는 아무것도 뜨지 않게 됩니다. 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제가 다이아몬드 10,000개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모를 것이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컨텐츠 어떻게 진행될지 약간 느낌 오시죠? 바로 이러한 방법으로 코를 납작하게 짓눌러주는 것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들아, 다들 낚시꾼 키트 끼자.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낚시꾼.
One week later.
그럼 바로 한번 떠보자.
오케이, 들어오시죠.
맵은 그냥 해안가 딱 낚시하는 느낌 나게 7분 동안 아이템 같은 거를 뽑아가지고 진짜 그냥 미친듯이 싸우는 거야.
아, 7분이면 애매값도 나오는데.
낚싯대부터 먼저 사서 우리 중앙에서 같이 낚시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시다시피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철 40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40개를 먼저 모아주도록 합시다.
형, 중앙.
아, 나 낚싯대 나왔다.
나도 낚싯대 나왔다.
아,
형, 그래서 저희 중앙 어떻게 가요?
블럭 사서 가, 블럭 사서. 저는요, 이 정도 블럭을 사고 이쯤에서 한번 몰래 C 시스템 키고 I telepearl 한 10개만 몰래 telepearl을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telepearl을 들고 있는지 상상도 못할 거예요. 쓱. 얘들아 왔어?
예, 왔음, 둥 형님.
쩔.
아, 왜 이렇게 느리냐?
쭈가 길을 이상하게.
아꾸가 블럭을 이상하게 함.
아, 뭔 소리임.
아,
천국의 계단 몰라?
바로 그냥 낚시 한번 쫙 한번 해봅시다. 너네들은 과연 어떤 아이템이 뜰까?
아, 느낌이 좋은데 지금?
오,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오케이, 오케이.
어,
오오오, 나도 에메랄드! 나도 에메랄드! 이때 여러분 이렇게 I 에메랄드 10개. 자, 이렇게 하면 10개 몰래 소환했고 대충 낚시하는 척 하면 돼요.
아싸 풍선.
얘들아, 나 에메랄드 10개 뜸.
아,
너네들 하나씩 나눠줄게.
오케이 나
오, 형!
하나, 둘,
와,
응, 나는.
어유 맛있다.
아니, 내 거, 내 거.
맛있다. 나 두 개 먹음, 나 두 개 먹음.
<laughs>
나는 2연속으로 에메랄드가 떠가지고 10개란다.
아, 난 이번엔 또 철이 뜨네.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는 내가 너네들 운으로 다 이길 수 있어.
나 빨간색 나온다 이제.
빨간색. 오, 나 다이아, 다이아. 나 다이아 떴다, 다이아 떴다. 오! 다이아, 나 지금 30개 떴어.
오.
예?
에?
레전드.
와.
헥스네 밴해야 돼 저거.
그니까.
저거 버그네, 버그.
형 꺼요.
아, 다이아 5개.
아, 나한테 안 되지. 난 30개야. 오, 나 빨간색 떴다. 빨간색. 빨간색 떴는데? 어, 뭐지? 나 지금 레이지 블레이드 떴어.
형, 진짜요?
예?
<laughs> 형, 진짜요?
진짜? 진짜?
오, 봐봐, 봐봐, 봐봐. 나 레이지 블레이드 떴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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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게 왜 뜨지?
뭐지? 요번에 낚시꾼 버프 먹었잖아.
그래?
아,
아, 낚시꾼을 왜 쓰냐, 스피릿 쓰지.
야, 너네들 나 절대 못 이기겠는데?
아, 그놈의 아,
아, 형, 그러면 저희 에메가 뽑을 건데요?
아, 뽑아봐, 뽑아봐.
아,
나 운 장난 아니다, 지금. 뭐지, 뭐지, 뭐지? TNT가 20개 떴어. 나 왜 이래? 나 약간 버그 걸린 것 같아.
본범에 있다, 본범에.
와.
어휴,
아니, 봐봐. 나 진짜 TNT 20개 떴음. 봐봐.
거의 본범인인데?
근데 형, 낚시꾼 그렇게 나와요?
TNT 20개면 철이 800개예요.
아니, 내가 뭐 아이템 소환한 것 같아? 아니, 채팅창 봐봐, 채팅창.
그럼, 왜 아무것도 없지?
왜 아무것도 없어?
아니, 나 진짜 아무것도 소환 안 했어.
게임.
형, 아무것도 소환 안 한 거 맞죠?
아니, 나 다이아 지금 너무 많이 떴는데? 80개 있어, 80개.
네?
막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야, 나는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올게.
스탠드, 스탠드.
네.
이상하다, 저게 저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나 여기서 낚시 한 번만 더 하고. 아무도 안 보는 데서 낚시를 하면서 조용히 telepearl을 소환을 할게요. 100개 정도. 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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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나 telepearl 떴음, 낚시하면서.
에?
에?
예?
아니, 형, 근데 낚싯대에서 텔레포 안 뜨는 걸로 아는데?
아니야, 이번 패치됐나봐. 나 진짜 telepearl 들고 있어, 지금 봐봐.
버그인 것 같은데?
아, 버그인 듯?
아니야, 아니야. 너네들 운이 약한 것 같아.
아니야, 혹시 몰라. 그 개발자들만 쓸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얘들아, 낚시 보다가 에메랄드 젠에서 잠수 타는 게 더 이득일 것 같아.
아,
<laughs>
야, 너네들 운 별로 안 좋아?
네, 저희는 너무 안 좋은데요?
뭐지?
이상한데요 뭔가?
팀챗으로 소환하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이, 그런 거 안 되지. 아이, 흑요석 떴다.
아니, 형, 근데 흑요석은 없는 게 좋아요. 석탄이어서.
아,
잠깐만, 나 외로우니까 여기 석탄이 옆에 소환 좀 해놓을게.
와,
와, 석탄이네, 석탄이.
와, 옆에 석탄이 끼고 한다.
석탄이 사라짐 이러면.
석탄이 곰팡이 꼈네.
<laughs>
오, 얘들아, 나 방금 fireball 뜬 거 봤어?
에, 왜, 아, 못 봤는데요?
에? 이건
와, 나 지금 fireball 100개 떴어.
버그 같은데요?
봐봐.
버그 같은 느낌. 100개는 좀.
핵개면 7,500철이에요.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버그 쓰시면 안 되죠, 그거.
아, 이거, 이거 개발자 빼달라고 할 거임, 이거.
관리자인데. 7분 지났는데요?
뭐 7분 지났어?
아, 8분이다, 8분.
그래. 마지막 낚시하고 이제 딱 가자. 자, 나 마지막에 에메랄드 지금 뜨고, 나 봐봐. 나 에메랄드 지금 떴지? 나 지금 에메랄드! 나 100개 떴는데?
아니요, 에메가베 에검에 석궁에다가 아이스크림에 인챈트를 해도 남아요, 그거.
내 거 계정이 지금 이상한가 봐.
아니, 관리자만 건드릴 수 있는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나 지금 철! 나 방금 철 떴거든?
네.
예.
와, 나 철이 500개가 떴어.
<laughs> 형,
나도 왜 이런지, 나도 왜 이런지 모르겠어.
형, 이거 아닌 것 같아.
일단은, 자, 이제 낚시는 그만하고 가볼까?
아니, 막 형 이러다가 막 아이스크림 100개 들어오는 거 아니야?
집 가자, 집 가자.
<laughs> 집에 가는 길이 이상한데?
야, 가다가 죽으면 영상 터져.
<laughs>
이쯤에서 얘네들한테 또 재밌는 장난을 한번 칠게요. barrier block이라고 있거든요. 이 barrier block이 무엇이냐? 바로 투명 블럭입니다. 이 투명 블럭으로 한번 핵쟁이인 척 이렇게 낚시 장난질을 또 치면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풍선이 3개밖에 없죠? 여기서 제가 낚시하는 거 얘네들 안 보이죠? 낚시한 척 하면서, 어? 얘들아!
네?
예.
예?
풍선이 엄청나게 많이 떴는데?
진짜 몇 개 떴는데요?
300개.
어?
와, 형!
어?
에이, 좀 뭐가 이상한데요?
내가 잘못 들은 거지?
나도 믿기지가 않아. 뭐 어떻게 된 거지? 게다가 나 지금 갑자기 이게 뭐야? 버그 걸렸나?
뭐가 좀 심각한데요?
많이 심각한데 이거?
나 이 영상 찍고 형을 못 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너네 혹시 공중을 떠다니는 에메랄드 갑옷을 입고 있는 레이지 블레이드를 들고 있는 남자를 본 적이 있니?
애매 조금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아니야. 저희 거지예요. 에메랄드 조금만 주세요.
자, 얘들아, 그러면 시간 됐으니까 한번 즐겨보자고.
아하, 예, 그 발언.
아하. 그 발언.
그 발언.
나는 낚시를 한 번 더 하고 가야겠다. 여기서,
응?
예?
아, 나 지금 낚시운이 너무 좋은데? 이쯤에서 바로 그냥,
야, 우리도 낚시해, 우리도 낚시해.
야, 우리 낚시해, 낚시해.
일단 침대는 흑요석으로.
어? 뭐야? 야, 나 아처 석궁이 떴다?
어?
어?
야, 아니야, 그게 왜 뜨죠?
아니, 형, 그러면 키트 두 개를 쓰는 거잖아요. 아, 아닌데 그 바바리안 것까지 세 개네, 세 개.
저 정도면 낚시에서 럭키블럭 뜬 건데?
아, 이거 사실 그 럭키블럭 모드였구나.
아, 왠지.
자,
아, 록볼 찾으러 다녀야겠다.
화분!
자, 안 되지, 안 되지. 간다, 간다, 간다. 오, 뭐야, 뭐야.
아, 왔다, 왔다, 왔다.
오,
나도
오, 왔다, 왔다, 왔다.
잠깐만.
애매감, 나도 애매감.
오, 뭐야. 그 와중에 1큐도 에메갑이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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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에이.
오호, 얼씨구.
말했죠, 7분이면 애매감 나온다고. 아, 7분이면 애매갑도 나오는데.
1큐도 에메갑이 떴으니까 남아있는 에메랄드로 바로 그냥 날도 더운데 아이스크림. 아, 이거 아이스크림 이렇게 소환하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린다, 생각보다. 야, 얘들 이거 원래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이렇게 오래 걸려?
아니, 당연하죠.
아, 형, 아니,
터키 아이스크림 몰라요?
야, 화살 쏴봐. <laughs>
뭐야, 왜 안 맞아?
아니, 태풍 평생을 쓰시면 곤란하죠.
아, 나는 절대 안 맞지. 계속 계속 쏴봐.
저거 뭐야?
낚시에서 그 내 주변에 활 안 맞는 그런 특수한 버프가 지금 생긴 것 같아.
나니?
나 낚시하면서 아이스크림 떴어.
몇 개요?
예?
오, 10개가 떴는데?
그게 뜰 수가 없을 텐데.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떴어. 스? 얘 뭐야, 나
미안해요, 형. 형, 미안해.
잘못했어요. 안 할게요.
가게 두어라. 넌 이미 죽어.
밖이야! 애매 46개 뺏었어, 옛날 약탈로.
아! 잠깐만!
공격 들어온다!
안 키모지? 얘들아, 약탈 인챈트, 약탈 인챈트.
약탈 인챈트 뭐야?
오케이, 뺐어, 뺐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약탈 인챈트 뭐야?
나이스, 나이스.
오빠.
약탈 인챈트 어딨어? 이렇게 어디 갔어?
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왔다, 왔다.
오, 애매검, 애매검.
일로와, 일로와.
테슬라, 테슬라. 야야, MS 25개 더 뺏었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누가 약탈 인챈트 쓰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형, 왜 저희한테 그러세요?
아니, 나 살다 살다 약탈 인챈트를 뺏는다는 아이디어는 처음 보네? 아이.
아, 그런데 여기서 형의 침대를 부순다면?
어,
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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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자, 이쯤에서 투명 블럭으로 침대를 한번 막아볼게요. 아, 저도 투명 블럭으로 막아서 제 침대가 어떻게 막혔는지 지금 상상이 안 가거든요. 그냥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어요. 제가 조금 여유가 생겼으니까 몰래 낚시를 또 한번 할게요. 이번에는 어떤 아이템을 뽑았다고 할까요? 오, 뭐야! 엄청난 블럭이 낚시에서 떴는데?
그것도 약탈해버리지 그냥.
<laughs> 절대 안 되지. 얜 또 뭐야?
어디 가십니까?
아니, 형, 침대를 깼는데 블랙베드가 떠요.
아, 나 내 침대 이제 절대 안 깨질 듯?
뭐지? 태풍이 핵쓰나, 진짜?
뭔가 이상한데요.
뭔가 많이 이상한데? 뭐지 이게? 이게 자국,
어휴, 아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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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자국으로 깨지나?
저한테 맞으시면 약탈당할 텐데, 에메랄드나 엔더펄.
아!
<laughs> 누가 약탈쓰래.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여기서 heal pack, 여기서 heal pack. 절대 안 죽지, 절대 안 죽지.
아, 얘들아, 거기서 뭐하니?
이거 왜 안 돼요?
아니, 이거 낚시에서 뜬 신규 아이템 같아.
형, 근데 이거.
곡괭이가 안 좋아서 그래. 봐봐. 내가 부순 거 보여줄게. 바로 다곡으로. 이 왜 안 달지 이거?
<laughs>
뭔가 이상한데.
많이, 많이 억간데.
아이.
가라.
아, 찍혀, 찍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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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가라.
저희한테 왜 그러세요?
정정당당한 낚시 1대4 배틀이잖아.
공격 당당하게 약탈.
Baba Booey.
도망가. 야, 에메랄드 40개 있어, 40개.
아니, 내 에메랄드 좀 그만 훔쳐가.
형, 10초 세보시죠.
아, 10초 뒤에 침대 깨지잖아.
안 돼.
일로와, 일로와.
죽는다, 이제.
난 1Q로 잡아야겠어.
도망.
1Q, 1Q, 1Q. 나 잠깐 낚시 좀 할게.
네.
그래, 그래. 너네들도 낚시하면서 아이템 좀 하고 있어. 야, 낚시하면서 나 지금 아이스크림이 또 떴다, 야. 아.
얘들아, 내가 말했, 아이스크림 몇백 개 나올 거라니까?
낚시꾼이 지금 버그가 걸렸는지 나한테만 완전 좋은 아이템이 계속 뜨고 있어.
낚시꾼이 먹으려면 저희도 좋은 거 떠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기,
이게 파랑 사기 맵인가봐. 뭐야, 지금 한 명 누구 죽었는데, 미니메인? 미니메인은 또 뭐하다가 죽었어.
아이고.
혼자 오다가 떨어졌어.
<laughs>
돌풀이에 걸려 넘어졌네.
A little later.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잠깐만, 얘들아, 나 잠깐 화장실 좀.
예.
예, 이게 지금이다, 이게 지금이다.
네. <laughs> 근데 약탈을 겁사 약탈 하면 안 돼.
탈 거 없어, 탈 거 없어.
아씨, 한 개, 한 개, 한 개.
에, 뺏을 거 없어, 뺏을 거 없어.
나 MS 21개 있어.
뭐, 너 너무 안 뜨는데?
눈덩이로 때려서 죽는 거 아니야.
<laughs> 눈덩이로 때리자.
아, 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아, 예, 그만, 그만, 그만.
자, 이제 슬슬 이제 저도 인챈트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인챈트를 열러 한번 가볼까? 자, 인챈트 가자. 뭐야, 여기, 아, 여기 우리 기지 아니구나, 여기.
형, 어디서 남의 기지에 침범을 하시면.
<laughs> 아, 나 인챈트 하려는데 다이아가 부족해. 바로 그냥 낚시해서 다이아 뽑아버리기. 낚시하니까 바로 다이아몬드가 떴어.
아이, 태풍이 형, 우리 낚시 7분까지만 하기로 했잖아요.
이상하다, 버그인가?
와!
오, 예!
뭐야.
얘 이렇게 다 41개.
어?
야, 우리도 다 찍어, 다 찍어.
잠깐만, 잠깐만.
덤벼, 덤벼, 이 자식들아.
형, 저 잡을 수 있어요. 저 텔레펄만 40개예요.
야, 이거 나 162개야!
<laughs>
어!
안 돼, 안 돼! 내 에메랄드.
아, 또 도망가!
<laughs> 악도.
도망가!
아니, 악도도 에메랄드 가면서 봐.
안 돼!
안 돼!
악도 잡았어.
야, 우리가 나설 때야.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맞았어, 맞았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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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저기,
야, 크리티컬 3 이길 수 있어?
덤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니야, 아니야, 이겨, 아니야, 이겨, 아니야, 이겨.
오! 도망가!
여기서 화살 한 대.
야, 이렇게 들어가서 지금 서로 맞딜하면 이겨.
아니야, 학도 너무 무서운데. 낚시 한 번에 애매 100개가 뜨는 남자라고.
아니, 나 날아다니잖아.
<laughs>
그 손에 있는 회색 블럭은 뭐예요?
아, 이게 낚시하다가 뜨는 아이템인데 사실 그냥 지금 밝힐게. 이게 투명 블럭이거든. 내가 낚시하다 떴어.
어!
아니, 절대 저희를 이길 수 없죠. 얘가 활만 쏴도 그냥.
자, 이쯤에서 이제 한 명 잡아.
안 돼!
오케이. 누구 남았냐? 1큐야. 너랑 나랑 이제 1대1 배틀이다, 야.
아, 형, 저 절대 저를 이길 수 없죠.
1큐야, 너 핵 쓰고 있어?
아, 예. 에, 데미지가.
살벌하지, 데미지가.
에이, 태풍이 형, 그 핵도 낚싯대에서 그런 거 안 나와요.
아, 나도 이상하다, 오늘 운이 진짜. 오,
이렇게 맞딜해, 이렇게 맞딜해. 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어? 왜 그러실까?
이길 수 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laughs> 파랑팀이 낚시가 잘 되는 그런 버그가 있는 것 같아. 아, 이게 진짜로 너네들 나중에 영상 한번 확인해봐, 진짜.
형, 요번에 형 영상 꼭 볼게요.
꼭 봐야겠다, 진짜. 잠깐만.
모두 뽀잉이를 갈 때는 스피드부츠를 사용합시다.
뭔 소리야, 글라이더의 제이드 망치지. 다른 서버구나.
아니, 나 갑자기 로블록스 크래쉬가 떴는데?
어?
예?
아, 핵 쓰다 뱀 먹으셨네.
에, 못 먹으셨네.
아, 누가 신고했네.
왜, 뭐야? 뭐지?
헤빌이 까메오 출력 마냥 저기 있네.
엄청난 속도로 가는 중.
아니, 빨리 올라와. 왜 그러고 올라오는 거야?
이러면 빨리 올라가지. 제가 점점 다가가는.
잠깐만, 너 그 상태에서 내가 hoverboard 주면 어떻게 되지? 이 상태에서 hoverboard 주면?
와! 떨어진다! 여기서 빨리 글라이더를 바꾸고 사용! 아, 제가 합니다, 제가 합니다.
어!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네.
Baba Booey.
날려버리기!
어!
<laughs>
아니, 팀킬을 하면.
오케이, 오케이. 도착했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파랑팀에서 낚시꾼을 해서 사기적인 아이템으로 1대4를 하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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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
와.
파랑팀 사기맵 만들자. 그러니까 일반적인 맵이랑 똑같이 생겼는데.